유명했던 혼자서 하는 숨바꼭질 게임이거든요. 정 보고 싶으면 뭐 한번 해보시는 걸로. 근데 왜 귀신 보고 싶어요? 진짜 있나 없나 이게 궁금한 건가? 오세요. 혼자 그렇게 위험하게 막 정말 정확하고 간결하고 빠르게 음, 음, 혼숨 대충은 알고 있기는 한데 일단 혼숨을 저는 해보지는 않았어서 혼숨이라고 한때 되게 유명했던 그런 혼자서 하는 숨바꼭질 게임이거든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혼자는 아니지. 인형이랑 귀신이랑 셋이서 같이 하는 거니까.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어, 일단은 혼숨 자체를 하면 그 처음에 시작 방법은 잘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았어서 기억이 딱 한 가지로 나지는 않는데, 이거는 쉽게 말하면 그 귀신에다가 혼령을 집어넣고 그 이제 들어온 혼령이랑 숨바꼭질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이제 인형이 하나가 이렇게 있으면은 형체를 가진 인형, 뭐 곰인형이나 뭐 사람 인형이나 이런 거면 더 효과가 좋다곤 하는데, 일단 그 배를 갈라서 본인의 머리카락을 뭐 세 가닥 이상 정도 뽑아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말아서 넣고 다시 뭐 꿰매든 테이프로 붙여놓든 해서 그거랑 이제 대야 같은 거를 이렇게 그런 거를 두고 화장실이든 방이든 간에 어느 장소를 하나를 지정을 해놓고, 해놓고 그 인형을 두고 내가 이렇게 앉아서 혼잣말을 조금씩 하는 거죠. 혼잣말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맞아. 이름, 이름을 꼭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게 세 글자 이름을 붙여줬었는데 세 글자 이름을 써야지 이제 더 좋다고 했거든요. 어, 왜냐면 귀신들은 일단은 삼이라는 숫자랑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어, 그래서 좀 이따가 또 얘기를 할 테지만은 그 혼숨을 할 때 그 이름을 이제 세 글자 이름을 붙여주고 방문을 이렇게 닫고, 어, 자기도 이제 다른 어딘가에 숨어서 방문을 닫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음, 이제 뭐 어딘가에 뭐 숨어서 이렇게 뭐 숫자를 세고 기다리고 있을 때 똑똑똑 하는 소리가 세 번이 이렇게 노크하는 소리가 세 번이 들린다거나 아니면 뭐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뭐 세 번이 들린다거나 뭐 이랬을 때 대답을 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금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어떤 거가 됐든 혼숨은 절대 하지 말으라고, 어, 단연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는데, 어떡해. 어, 소름 돋아. 내가 갑자기. 어, 그 친구 자꾸 그 일했던 친구가 자꾸 생각나가지고, 어, 얼마 전쯤에 이제 병굿을 했던 친구가, 음, 이실직고를 하더라고요. 애가 귀신이 잔뜩 들려가지고 왔길래, 음, 그 부모님이랑 왔는데 부모님은 일단은 제발 살려만 달라고 대성통곡을 하시죠. 들어오자마자 다짜고짜. 그러면은 애는 벌써 여자 영가를 등에다 달고 와가지고 헬렐레 하고 있고 반쯤 마탱이가 가 있고 부모님은 막 이렇게 살려달라고 제발 어떻게 해달라고 이러고 있는데 어디를 가서 이런 애를 갖다가 붙어왔냐고 그러니까 사실은 집에서 혼숨을 했다는 거죠. 음. 시키는 대로 다 하긴 했는데 걔는 약간, 어, 그게 많았는지, 어, 끼가 좀 많았는지 자기 손가락을 찔러서 피까지 인형에다가 넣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자기 육신을 내어줄 준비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귀신의 입장에서는. 음, 그러고선 게임을 하다가 중요한 거는 그 친구는 게임을 했을 때는 뭐 자기를 부르는 소리라거나 뭐 이렇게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게 전혀 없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부터 점점 이상한 일들이 생기게 되면서 잠만 자면은 계속 자꾸 아, 내가 소름 돋아. 어떤 여자한테 성추행을 당하고 <laughs> 막 만지는 느낌이 자꾸 들고 나를 쓰다듬는 느낌, 귀에서 여자 목소리로 자꾸 이렇게 신음소리 같은 거를 내는 소리가 자꾸 들리게 되고 막 이렇게 차가운 바람같이 이렇게 호 부는 느낌이 드는데 호 불면은 솔직히 따뜻한 이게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따뜻하지가 않고 귀가 얼어붙으면서 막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게 들어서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설마 설마 하기는 했대요, 그때까지는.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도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이제 귀접이라고 하는데 자면서 귀신이랑 성관계를 하게 되는 걸 귀접이라고 하거든요. 막 만지는 느낌이 난다거나 생생하게 뭐 그런 이제 관계를 하는 느낌까지도 굉장히 생생한데 그런 걸 계속 꾸다 보면은 사실 한두 번 정도 꿀 때는 괜찮아, 짜릿하거든, 재밌어, 느낌도 너무 생생하니까. 근데 이게 세 번, 네 번, 여섯 번, 열 번 반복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지옥이야. 어, 사람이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게 되고, 음, 말 그대로 꿈을 잠만 자기만 하면은 강간을 당하는 거니까, 어, 이게 굉장히 공포스러워지거든요. 아니, 여자가 와가지고 예쁜 여자가 그것도 강간을 하면은 솔직히 기분이라도 더럽지는 않겠는데 눈이 하나가 막 없고 막 얼굴 피부는 녹아내린 모습에다가 이빨도 다 녹아내려서 피가 철철 흘리고 있는 그런 귀신이 와서 맨날 내 몸을 막 범하고 만지고 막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미쳐 죽겠어. 어. 근데 그런 모습으로 계속 잠을 못 자게 만드니까 애가 원래 사진, 예전 사진을 보면은 되게 통통하고 예뻤는데 애가 한 달 만에 피골이 상접해서 완전히 각다귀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왔을 때 되게 말랐길래 원래 마른 애인 줄 알았을 정도로 되게 말라 있었는데 아무튼 그 친구는 혼숨을 그렇게 하다가 자기 몸에다가 그렇게 귀신을 딱 넣어버린 형국이 돼버려서 일상생활이 전혀 되지가 않고 초점도 내가 한 말이 아닌데 막 이 말을 했다고 그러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한 말도 기억을 못하고 거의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가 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서 굿을 하고 지금은 이제 다 빠져나가기는 했으니까 정상적으로 돌아오기는 했는데, 한번 빙의가 되거나 접신이 됐던 몸은 예전으로 돌아간다고 그래도 그 후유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요거 한번 호기심 때문에 귀신 한번 보고 혼숨 한번 해보자고 그렇게 했다가 부모님들이 쎄가 빠지게 열심히 모은 돈을 굿을 하느냐고 다 날리는 수가 있거든요. 돈을 들여서 굿을 해서 좋아지면은 상관은 없어요. 그나마 다행이니까. 근데 정말 재수없게 원한, 이제 원귀라고 해서 원한이 많이 쌓여있는 귀신이 붙어먹은 경우에는 만약에 재수없게 붙었는데 부모님들이 이런 무속을 믿지를 않는 분인데다가 관심이 없는 분이라고 하면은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귀신이 사람의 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딱 붙었을 경우에는 숙주가 되는 거거든요. 귀신한테 인간의 몸은 숙주잖아요. 어. 근데 얘한테 이제 귀신이 들려가지고 막 이 여자 저 여자 바꿔가면서 할 거 다 하고 막 술 퍼마시고 막 하고 싶은 거를 다 했어. 그럼 이제 할 게 없어. 심심해. 그럼 얘한테는 이제 볼장이 다 봤기 때문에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그러면 숙주를 벗어나려면은 이 인간 숙주를 죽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계속 자해를 시도를 하고 마지막엔 자살을 하죠. 그러면 누가 손해일까요? 귀신은 영은 안 죽어요. 몸을 빌려줬다가 볼장 다 보이고 이제 죽게 되면은 본인은 아까운 생을 마감을 하게 되는 거고, 그 귀신은 다시 붕 떴다가 다른 애를 찾으러 돌아다녀요. 이렇게 되면은 본인도 원기가 될 수밖에 없어서 절대 이거는 정말 희박한 확률이기는 하지만 그 희박한 확률에 본인이 당첨이 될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이런 혼숨 같은 거를 하시면서 이런 안 좋은 데에 당첨이 되는 것보다 차라리 그 시간에 로또를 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넘어가요?
만약에 일반인 분들이 귀신을 이제 딱 보게 된다고 했을 때 애기 귀신이든 이거는 어떤 귀신이든 똑같기는 한데 너무 놀란 티를 내지를 마셔야 되거든요. 뭐 간혹 조금 다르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어린 영가라던가 어, 어떤 귀신한테 딱 눈이 마주쳤는데 본인이랑 눈이 마주쳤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막 쫄게 되니까 사람이 어, 보통은 막 어, 어떻게 무서워 이러면서 막 도망을 간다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많기는 한데, 사실 도망가는 게 정답이지, 이 귀신이랑 이제 눈이 마주쳤다고 그래서 갑자기 센 척을 한다거나 막, 어, 죽여버린다 이런다거나 네가 뭐 어쩔 건데 니 나 못 만지잖아 이런 식으로 자꾸 도발을 하게 되면은 어, 얘네들이 눈이 뒤집어져요. 음, 그래서 더 심하게 괴롭힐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가는 사람을 당연히 터치를 할 수는 없어요. 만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조금 이렇게 느낌이라던가 뭐 전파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이렇게 막 건드리는 거. 뭐 예전 편을 이렇게 찍었던 거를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전파로 우리를 막 괴롭히는 게 있거든요, 귀신들은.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괴롭히는 게 많아지기는 하는데 얘네가 한번 이렇게 어, 약올림이라던가 놀림을 받게 돼서 화가 나는 경우에는 꿈, 꿈자리까지에도 막 이제 쫓아오게 돼서 그 사람의 기력을 다 뺏어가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귀신들은 그냥 보였으면은 그냥 뒤로 이렇게 못 본 척을 하고 그냥 정말 뭐 무섭지도 않고 나는 네가 있든 말든 신경도 안 쓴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셔야지 얘네들도 재미가 없으니까 건드리지를 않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딱 봤는데 갑자기 어이씨 네가 있으면 어쩔 건데 이러고 야 쳐봐 쳐봐 막 이런다거나 아니면은 너무 막 그냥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어머 귀신 봤어 어떻게 막 살려주세요 막 이렇게 되면은 걔네들이 오히려 너무 재밌어가지고 더 놀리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해도 안 되고 너무 오히려 막 화를 돋궈서도 안 되기 때문에 정답은 귀신을 봤을 때는 그냥 무시하는 게 상책이라고 그래요. 음. 아무 반응도 보이지 말아야 되는 것. 그게 최고로 좋은 방법이어서 만약에라도 꼭 보게 된다고 하면은 못 본 척을 하고 그냥 뒤돌아서 하던 거 마저 하시는 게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만 하시면은 귀신에 쓰인다거나 괴롭힘 당하는 일도 없을 거예요. 음. 어머 귀신 봤어 어떡해. 근데 왜 귀신 보고 싶어요? 왜 귀신 왜 보고 싶어? 그냥 궁금한가? 귀신이 그냥 진짜 있나 없나 이게 궁금한 건가? 음, 맞아. 진짜 정말 너무 보고 싶다고 하면은 어, 오세요. <laughs> 어, 혼자 그렇게 위험하게 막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정확하고 간결하고 빠르게 음, 보고 듣고 느껴지게 해드릴 수는 있으니까. <laughs> 그 이후에 후유증이 생겨도 나는 몰라. <laughs> 아니 왜 자꾸 그러고 <laughs> 너무 부담스럽게 앞에서 막 보고 있으니까 올라다가도 어? 안 오실 것 같아. 음.
가리고 있을게.
네. <laughs> 가리는 게 더 웃겨. 좋아. 이쪽에 봤을 때 잘 나오나요? 이거는 이제 박제되는 거니까 잘 나와야 되지. 어, 요술봉도 가지고 요술봉 이거 하면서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딱 좋을 텐데. 음. 요술봉? 음, 그래야지. 왕관도 한 더 가져와야 되겠네. 음, 또 있지. 음. 왜? 어, 공주는 왕관 쓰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아, 예. 예.
속으로 욕하는 것 같아. 아니야, 욕 들렸어. <laughs> 누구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아니야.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넘어가요.
비녀도 안 받고 계속 이러고 계속 돌려보냈었거든요. 그때 내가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온갖 잡귀들이 하나둘씩 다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몸이 점점 신호가 오더라고요. 몸이 점점 안 좋아지고 뭐 병원을 가봐도 뭐 아무런 문제가 없대요. 내 몸이 막 곧 죽을 것처럼 막 진짜 너무 아프고 근육 깊은 곳 안쪽에서 벌레들이 막 기어다니는 것처럼 알 수 없는 통증 같은 게 계속 오게 되고, 이제 신어머니가 곧 있으면은 딸 하나 들어온다. 바로 문 열어줬더니 제자가 딱 왔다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